경북대학교 정문 앞 경대로에 희망을 찾는 사람들이 있어 화제입니다. 신암초등학교 앞에서 복현 사거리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가 경대로입니다. 경북대학교는 대구공항과 동대구역, 고속터미널, 대구역, 북대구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이곳을 찾아오기가 용이합니다. 경북대 주변은 국립대학교 중 유일하게 문화예술이 없는 곳이라는 오명이 붙어 있습니다. 볼거리가 없으니 당연히 이곳을 찾는 사람은 학생들 외에는 없고 주변 상권이 위태롭습니다.
어, 이 거리를 활성화하려고 하면은 정문하고 동문하고 쪽문이 첫째 문이 너무 많습니다. 학생들이 분산이 돼요, 여기서는요. 그리고 지금 담이 없습니다. 언제든지 나갈 수가 있습니다.
하지만 이 상황을 바꾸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경대로 사람들인데요. 이들이 모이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?
이 경대로 사람들은 경대로를 중심해서 그 인근 지역을 대구의 문화 중심지로 바꿔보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. 국립대학이면서도 어, 정문 거리가 참 낙후되어 있습니다. 그 거리를 변화시켜 가지고 경북대학교 위상을 높이기도 하고 그 지역의 문화적인 컨텐츠를 잘 축적해서 대구가 참 경북대학교 중심한 아름답고 건강한 문화의 거리로 바꿔보자, 그런 취지 가지고 모인 사람들의 모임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경대로 사람들은 지금 세 가지 포커스가 있는 게, 첫 번째가 이제 경북대학교 가지고 있는 대학 문화 컨텐츠가 있습니다. 아울러서 저희가 이제 복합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. 소극장, 카페, 또 작은 도서관, 또 언어교류센터라고 하는 어, 복합 문화 공간이 있는데, 그 대학 문화하고 복합 문화 공간이 컨텐츠가 결합돼 가지고 어, 이 지역의 문화 컨텐츠를 또 부흥시키고 발릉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하나 있습니다. 두 번째가 경대로를 지금 바꾸기 위한 것이 있습니다. 아, 건강한 대학 문화의 거리로 바꿔보자 하는 게 지금 두 번째 지금 목표라고 할 수 있고, 또 한 가지는 어, 지금 이제 일, 일 년 반 정도 하고 있는 일이 반찬 나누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역인 어르신 위해서 어, 일주일에 한 번, 이거 일 년 반 정도 꾸준하게 지금 아, 스물두 가정 정도를 제가 돕고 또 섬기고 있는 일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고, 매년마다 한 번 정도씩 지역 어르신 위해서 안경 맞춘 사업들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외에도 경대로 사람들은 지역민과 청소년들에게 행복한 부자가 되기 위한 교육을 매달 실시하고 있습니다. 행복한 부자가 되는 길은 무엇일까요?
행복에 대한 그 주제를 공부하기도 하고 또 토의하기 위한 장이 행복한 부자학회다, 그렇게 말씀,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어떻게 하면은 이 빚진 자에서 탈피해서 이 넉넉하고 이 부자로 살 수 있는지 그 원리와 방법을 연구하고 어, 그 연구한 내용을 교육하기 위해서 어, 행복한 부자 학회를 창립했는데요. 참 진정한 부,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어, 그런 어, 관점에서 이 학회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.
경대로 사람들이 새로운 컨텐츠를 개발하고 확산시켜 지역을 바꿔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